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케이팝이 너무 잘 돼가지고 제가 후다닥 다시 어, supervising Animator 상욱님을 만났습니다.
네. 네.
빨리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어. 하지만 사람들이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해요. K 고증이 정말 잘 됐다. 어떻게 이렇게 한국 문화를 잘 표현을 할 수가 있었냐.
어,
근데 우리가 정말 많은 노력을 했잖아요. 특히 상욱 씨가 중간에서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상욱 씨가 어떤 거를 이제 주로 하셨죠?
어, 생각보다 조금 이제 많더라고요. 관여를 했던 것들이. 뭐 예를 들어서 작다면 예를 들어서 뭐 되게 호평을 많이 어, 지금 받고 있는 한국 분들한테 내 냅킨 위에 휴지 위에 젓가락을 올려놓는다라든
음, 국밥샷? 네. 어, 그것도 상욱 씨가 요청을 하신 거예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어, 기억이 나는 게 어, 애니메이션 이제 리뷰 때 샷에서 반찬들이 막 여기저기 우후죽순으로 막 있었어요.
네. 음.
그리고 어, 설렁탕의 위치라든지 밥의 위치라든지 뭐 젓가락의 위치라든지 그런 게 우후죽순 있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제가 언급을 했죠.
음. 네. 네.
한국 음식점을 가면 어, 반찬들을 항상 가운데다가 이제 국밥집에 가면 모아서 놔주니까 그 불판 그 쇠 그 동그란 거 위에 놔주니까 그렇게 놔야 된다 하니까 이제 감독님이 이제 거기서 이제 받, 받고 어 그래 맞아, 우리 냅킨도 있어가지고 그 위에 젓가락도 올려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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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laughs> 네. 어.
그렇게 해서 계속 네 했던 것 같아요.
음. 오. 아니, 그 저희 엄마도 이제 케이팝 제가 했다고 하니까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보셨는데 딱 그 국밥샷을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한국 같다.
그러니까요.
어.
거기 이제 설렁탕처럼 정말 소면도 나오고 약간 밥도 있고 그리고 예 그리고 원래는 거기에 감독님이 그 우리나라 항상 식당에 나오는 그 불투명 그 물통 있잖아요.
어. 어. 맞아, 맞아. 어. 응. 응.
파란 뚜껑, <laughs> 뚜껑.
파랑새. 어. <laughs>
그 물통도 사실 제작을 해서 넣으려고 했는데 아 그게 이제 버짓의 어 예산의 문제 때문인지 그거는 나중에 가서는 이제 안 넣기로 이제 돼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한국을 느낄 만한 세팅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음. 예. 음. 음. 맞아. 네네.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상욱 씨가 조금 고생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왕 앞에 신하들이 앉아 있잖아요. 근데 그 자세도 원래는 무릎을 꿇고 있지 않았나요?
네네네네. 그, 그쵸. 그 시퀀스 같은 경우에도, 어, 원래 처음에 레이아웃에서 넘어오고 했을 때는, 어, 정말 모델링만 돼 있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왕 있고, 왕비 있고, 신하들 있고, 그 정도만 해서 넘어온 상태였어서, 어, 왕의 앉는 모양이라든지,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상에 이제, 이제 술병이 있고, 술잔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어, 하나하나 다 관여를 어, 했어야 됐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거기서 이제 장군이 문 열고 문을 어떻게 여는지, 정말 조선시대에서 어떻게 그렇게 액팅을 했는지도 어, 그런 작은 것들을 다 조금 제가 이제 리서치를 해가지고 어 이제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건 이렇게 액팅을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된다 했어요.
아. 네. 아, 진짜요? 헉, <gasps> 문 여는 것까지 레퍼런스 찾아서.
됐던 것 같아요. 문 여는 것까지 다. 그래서 비슷한 레퍼런스를 제가 찾으려고 해서 그 레퍼런스를 이제 감독님 보여주고 했었어요.
네.
처음에 애니메이션 시작하기 전에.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왕의 남자를 보면 옛날에 이준기가 나온 왕의 남자를 보면 거기서 이제 그 이준기가 있던 서커, 서커스 팀이라고 할게요.
네. 아, 예. 음.
그 한국말로 어, 광대 그 거기서 이제 입장하는 샷이 있는데 문 이렇게 열리고 근데 그 샷을 이제 레퍼런스로 썼었죠.
광대 같, 예. 네네네네네. 어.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가운데 이미 댄스가 있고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어, 준비되지가 않았어서 그럼 최대한 한국적 어, 느낌에서 이질감이 어, 느끼지 않게 한번 잘해보자 해서 어, 옆에 사이드로 이제 신하들 앉고 이제 어, 이제 거드는 그 여성분들을 뭐라 그러죠?
어. 맞아. 예, 예. 예. 아. 예. 음. 네. 예. 예. 음.
어, 궁녀?
궁, 궁녀?
어, 어, 궁녀?
궁녀.
어, 약간 그, 예, 그래서 그분들 이렇게 서 있게 하고 그것도 많이 신경 썼어요.
궁녀. 예.
그리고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어, 양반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양반다리라고 하잖아요.
어, 그지, 그지. 예, 예.
그래서 이제 양반다리를 하고 앉는 게 맞는데 어, 이제 애니메이터들이 그런 걸 모르니까 어, 무릎 꿇고 앉히더라고요.
예. 외국인들이다 보니까 무릎을 꿇고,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양반다리로 앉으니까 그것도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그, 그때 제 기억으로는 궁녀들 이거 핸드, 제- 핸드 포즈 그거 이것도 뭔가 어색해가지고 사진 찾아서 고민했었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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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이제 어 이제 다른 얘기를 잠깐 하자면 그거 같은 그 손 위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캐치를 한 게 아니고 우리 한국 또 애니메이터 분께서 캐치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이제 쇼가 진행되면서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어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 애니메이터로서 어 캐치를 해야 되는 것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음. 어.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따로 회사에서 요청도 안 했는데 저희가 이제 똘똘 뭉쳐서 그룹창을 하나 아예 그냥 만들어 버렸잖아요.
어. 예. 맞아. 맞아. 이제 상욱 씨 혼자 막 고생을 하시다가 이제 상욱 씨를 필두로 한국 애니메이터들 방을 만드셨어요.
네. 네.
그래서 매주 월요일 아침, 점심시간 전에 이제 모여가지고 한 시퀀스가 끝나면 이제 그 시퀀스를 다 같이 보면서 이제 어색한 부분이 없는지 다 같이 이제 찝어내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 그때 뭐 발견했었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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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걸 다 같이 리뷰를 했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너무 도움이 많이 돼. 그때 자 캐치된 게 사실은 아, 네, 너무 너무 많아서 일일이 나열하기 정말 많은데 일단은 나영 씨가 말했으니까 말하는 거지만 그 골든 이제 음악 나오는 그 시퀀스에서 버스 정류장에 나오는데 지금은 이제 잘 나와 있죠.
버스 정류장 우리 뭐 수정하지 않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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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우리나라는 우측 통행이잖아요.
네. 네네네네.
좌측 통행이 아니라.
예예.
근데 거기서 버스 정류장이 우측 통행이 아니라 좌측 통행을 하는 나라인 것처럼 화살표 방향이 오른쪽이었어요.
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걸 이제 예, 얘기를 해서 고쳤죠.
예. 리포트. 어.
우측 이거 잘못됐다, 우측 방향이다 해서 그것도 고쳤고, 그런 작은 것들은 어, 정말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어어어 나이스. 예. 예.
뭐 간판 이름이라든지.
간판 이름? 왜요? 간판 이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우리나라 건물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예예예.
그리고 거기에 상호명 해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 어떤 상호명이 있었냐면 레강원이라는 상호명이 있는 거예요.
음음. 아 맞다. <laughs> 생각났어.
진우가 이제 나오는 샷에서 레강원이라는 상호가 나오는데 글씨 폰트도 이상하고 레강원?
맞아, 맞아, 맞아. 예. 어 레강원이 뭐지? 어.
레강원이 뭐지?
어.
해가지고 그걸 제가 이제 네이버랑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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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글에다 찾아보는데 레강원이라는 거는 없더라고요.
어. 예. 예.
그래서 그거를 시-, 그래가지고 또 아, 매기 감독님한테 이제 리포트를 했죠.
어. 음. 예예.
리포트를 해서 이 레강원이라는 게 있는데 혹시 감독님 이게 감독님이 의도하신 건가 이게 뭔가 했더니 감독님도 저거 뭔지 모르겠는데요.
음. 음.
저 그러셔가지고 그게 이제 빠지고 그런 이제 에피소드가 있었고, 뭐 아까 말씀한, 아, 말씀드린 뭐 조선시대 그때 배경이라든지 뭐 반찬들 위치라든지 뭐 다 했던 거.
어. 오. 음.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할아버지가 나오는 전투씬에서 목욕탕 씬에서 어, 거기 나오는 이제 거기서도 이제 말할 에피소드가 있는 게, 음, 원래 때미, 그 할아버지가 쓰는 그 때밀이가 원래는 없었어요.
음음. 어. 아 목욕탕. 어 그럼 뭐였어요?
때밀이가 없었고 정말 긴 타월이었어요.
아 아. 아 아.
근데 뭐 한국 분들은 목욕탕 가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그쵸.
아 초록색 때밀이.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어, 모델링 팀에서 다행히 제작을 해줘서 그렇게 어려운 뭐, 어, 버짓이 많이 들-, 있어야 필요한 뭐 모델링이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제작을 해주셔서 그거는 쓰게 됐고, 그리고 원래 그 목욕탕에서 할아버지가 있는 앉는 부분의 뒷부분에 보면은 샤워기가 다 배치가 돼 있어요.
아. 다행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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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근데 원래는 수도꼭지밖에 없었어요.
아 맞다. 그 어 어색해 가지고.
네. 네, 샤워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상욱 씨가 애니메이터한테 부탁해서 그 샤워기를 그쪽으로 옮겨 달라고.
네, 그래 다 고쳤죠. 네, 그래서 그것도 이제 수정이 이제 됐죠.
어. 어 진짜.
근데 제 개인적인 욕심은 사실은 그 앞에 거울도 다 있어야 되거든요.
어. 아.
근데
그 그나마 다행인 게 되게 포기하더라고요. 그 안이 그 잘 안 보여요.
네네, 다행, 그게 오히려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예예. 예. 다행히.
그래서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어느 선까지, 어, 리포트를 하고 어느 선까지 요구를 해야 되지?
음.
그리고 어느 정도는 내가 조금 스텝 백을 하고 타협을 해야 되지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아. 타협? 아. 음.
네.
근데 약 그 사람들이 또 댓글로 많이 달았는데 정말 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우리 한국적인 요소를 그 찾아가는 재미가 정말 컸다. 그리고 그런 걸 되게 잘 살려줘서 좋았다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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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상욱 씨가 그 고생을 하신 덕분에 되게 잘 고증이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사실은 우리 또 한국 애니메이터 분들이 우리 다 같이 진짜 똘똘 뭉쳐가지고 이 영화가 나왔을 때 잘 되고 안 되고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예. 음.
사실은 정말 어, 오백 명이 넘는 진짜 아티스트들이 이 영화를 위해서 어, 참여를 했고 우리는 그거에 정말 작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니까 적어도 우리가 제가 이제 얘기했던 거는 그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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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한국에 있는 관객분들한테 욕은 먹지 말자.
아, 맞아.
창피하지 말자.
<laughs> 맞아, 맞아.
우리 쪽팔리지 말자.
맞아, 그게 진짜 컸죠.
정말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사실은.
<laughs> 예예예.
그래서
아, 그리고 그 K고증에서 갑자기 상- 생각이 난 건데 가수들 연도별 변화 같은 거 할 때 우리 그것도 자료 리서치 같은 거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해서 다른 애니메이터한테도 공유했잖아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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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회사에서 음, 저를 포함해서 한국 애니메이터들한테 요구한 게 사실은 어, 많지가 않았어요.
네. 네.
우리가 다 자발적으로 한 거잖아요, 사실. 근데 많지 않았는데 그, 그 부분들, 그 옛날 가수들 나오는 그 부분들은 어, 요청이 있었죠.
어. 아, 예. 예. 어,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 네, 똘똘 뭉쳐서 그때 아마 정말 우리 순식간에 그거 레퍼런스 다 쳐가지고 찾아가지고 정리 짜자자작 해가지고 착 감독님한테 보내드리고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요.
음. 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아, 맞아, 맞아.
정말, 네, 네네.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감독님들 보여드리고 어, 너무 두 분 다, 감독님 두 분 다 만족하셔가지고 이제 그 시퀀스를 담당하는 이제 수반한테 전달했죠.
어, 음, 아, 음,
그분도 너무 뭐 마이크라든지 뭐 댄스라든지 잘 진짜 잘 나왔죠.
잘 나왔, 잘 나왔어.
네, 네.
에스이에스.
사실은 그것도 비하인드 스토리가 우리가 그 레퍼런스 찾아가지고 애니메이터가 따라한 원래 처음 전 댄스는 정말 에스이에스 거를 했었어요.
어, 예,
근데 이게 왜 반려가 됐냐?
예, 어.
매기 감독님이 그걸 반려를 했는데 저작권 때문에.
응. 왜?
그 부분이 처-, 원래 처음에 like 보여줬던 거는 정말 한국 사람들한테는 누가 봐도 이거는 그 에스이에스의 춤이었어요.
진짜요? 예. Dreams Come True인가?
그러니까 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춤이었어서 아 이거는 감독님 이제 너무 it's too obvious.
아, 예, 예. 아, 아이코닉한.
네. 너무 똑같아서 이제 약간 조금 긴가민가한 정도의 이제 선에서 갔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바뀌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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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네.
음, 재밌다.
추가로 지하철에 임산부석이 있다는 것도 알려줬고 묘비 앞에 제사상 차림도 옳게 바꿔줬어요. 그리고 한국어를 많이 사용할 수 있게끔 도움을 줬고 뉴스 앵커의 자세도 좀 더 한국 앵커답게 가이드를 줬답니다.
이제 그런 디테일한 뭐 백그라운드나 포즈뿐만이 아니라 이제 연기도 되게 한국 그 K 드라마에서 볼 법한 그런 연기가 잘 녹아난 것 같은데 우리가 한국 드라마를 참 참고 많이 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예. 그 어떤 드라마를 주로 참고했죠?
뭐 한국 드라마를 어 이제 제일 많이 참고를 했던 건 그때 당시에 막 한국에서 이제 엄청 뜨기 시작한 드라마가 있었어요.
음. 아! 선재?
선재 오프티어.
<laughs>
어, 사랑의 불시착, 그리고 눈물의 여왕, 그리고 또 사내 맞선.
음. 어, 눈물의 여왕. 음. 사내 맞선? 어.
네, 네.
<laughs> 네.
제가 평생 한 십 년 동안 봐야 될 한국 드라마 양을 그때 다 봤던 것 같아요.
<laughs> 다 몰아봤어. 저도 그때 진짜 많이 봤어요.
예, 예, 옛, 옛날 거부터 해서.
네.
네.
근데 상욱 씨가 그 루미랑 진우가 둘이 나와가지고 이거 팔찌 서로 막 어어 이렇게 좀 쭈뼛쭈뼛대는 그 샷 작업하셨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때도 레퍼런스 참고하셨어요? 한국 드라마?
그, 그 샷도 레퍼런스 참고를 했어요.
응.
제가 어, 케이팝 디몬 헌터스에서는 제가 직접 animating을 한 샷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어.
사실은 나머지는 다 어, 제가 이제 팀을 서포트를 했어야 됐으니까 어, 그래서 두 샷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제가 직접 레퍼런스도 찍었고 음.
어. 서포트? 응. 응.
이제 드라마에서 가장 흡사한 어, 느낌이 나는 흡사한 장면이 있는 드라마를 찾아서 이제 매기 감독님하고 크리스 감독님을 보여드렸죠.
응. 음.
제가 animating을 시작하기 전에.
음.
네, 박형식, 박신혜.
근데 그걸 어떻게 찾았어요? 엄청 많이 봤겠네요, 드라마를? 그렇겠다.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케이팝 디몬 헌터스의 어떤 액팅을 요구하는지는 제가 이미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필요한 레퍼런스들을 어, 미리 찾기 위해서 어, 정주행하는 드라마가 있었고 유튜브에서 올라오는 클립들을 그냥 다 보는 게 있었어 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찾았어요.
음. 음. 어. <gasps> 진짜요?
그
그 듀엣 시퀀스도 전체를 상욱 씨가 레퍼런스 찾으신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그
그건 진짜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듀엣 시퀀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마지막 이제 진우가 루미를 보호하는 그 마지막 클라이막스 시퀀스에서 제가 이제 감독님, 크리스 감독님, 매기 감독님한테 피치를 했던 거는 그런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그 로맨스 톤을 정말 maximize 해서 최대한 투여를 해야 되는 시퀀스는 그 듀엣 시퀀스랑 그 마지막 그 클라이막스 시퀀스 거기인 것 같다.
아, 남산타워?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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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제가 이제 레퍼런스를 찾기 시작했죠.
네.
그래서 듀엣 시퀀스 같은 경우에 최대한 그 샷과 맞는 정말 한국 드라마 샷을 일일이 보면서 다 찾은 것 같아요.
에. 음. <gasps>
그래서 그거를 레퍼런스를 어, 레이어 패스 그 위에다가 전부 다 어, insert를 해서 얹은 다음에 그걸 이제 어, 리뷰 때 크리스 감독님을 이제 보여드렸죠.
예. 얹어서. 어.
매기 감독님.
음. 그리고 이제 그 배경을 보면은 애니메이션 배경 보면 명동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한국의 정말 그 특유의 골목길, 좁은 골목길도 나오고 하는데 특히 그 기억나는 게 주차금지 구역에 차가 주차되어 있는 거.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요.
<laughs> 그게 진짜 리얼한 것 같은데.
그 댓, 그 댓글에 젓가락 그 냅킨이 올라간 거 다음으로 정말 그 댓글 되게 많더라고요.
네. 음. 예. 근데 그것도 감독님들이 한국으로 답사 가서 찍으신 걸 참고하신 거 아닌가요?
그거는 저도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아, 진짜요?
감독님한테. 왜냐면 저, 저는 이거 이제 후담이지만 제가 그 주차금지 구역에 차가 대져 있는 거를 이제 작업할 때 봤을 때는 기분이 안 좋았어요.
어. 예. 어. 어. 어.
이, 이거 되게 어떻게 보면 제가 어떻게 보면 되게 예민했던 거일 수도 있는데 한국 사람 비하하는 건가?
아. 그럴 수 있지.
왜 주차금지 구역에 차를 이렇게 모델, 차 모델을 이렇게 대놓고 올려놨지?
예. 어. 음. 음.
근데 이걸 감독님한테 여쭤보지는 않았어요.
아, 그래요?
어, 혹시 감독님이 이걸 미스하셨나?
어.
그렇게 하고 그냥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저도 막 해야 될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나갔는데 한국 분들한테 욕을 먹을 줄 알았던 그런 요소가 오히려 더, 네, 그래서 너무 좋은 반응이 이제 나오더라고요.
어. 예. 예. 어. 예. 예. 리얼하다고. 어.
그래서
어. 그, 그런 거 또 있잖아요. 우리가 막 다 같이 보는데 이거 도대체 무슨 계절이냐, 무슨 계절의 배경이냐.
그쵸, 그쵸, 그쵸.
그 얘기를 했는데 댓글에서 어, 이 계절을 알 수 없는 옷 스타일 K 고증이다 이런 게 있더라고요.
맞아요. 아, 그것도 너무, 그것도 제가 예상을 못했던 거예요.
어.
그것도 이제 제가, 어, 케이팝 데몬 헌터스 쇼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쇼에 있다가 조금 늦게 이제 딱 들어가서 제가 이제 캐치를 했던 게 이제 두 가지가 있었어요.
음.
초반에 쇼에 딱 들어가서 그 명동 나오고 하는 그 시퀀스에서 두 가지를 캐치한 게 뭐였냐면, 첫 번째는 나영 씨가 말한 것처럼 날씨가 뭐지?
음.
계절이 뭐지 지금?
음.
한국의 계절이? 그거였어요.
네.
왜냐면 그 관중, 군중 캐릭터들이 누구는 패딩을 입고 있고 누구는 반팔을 입고 있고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어. <laughs> 어. 어.
근데 처음에는 사실 그거를, 어, 고쳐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나중에 가서 어떻게 보면 제가 그냥 감독님한테도 여쭤보지도 않았고 자기 혼자, 제 혼자, 저 혼자 자기 타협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타협을 했냐면 지금은 환절기다.
음. <laughs>
지금은, 어, 이제, 어, 겨울에서 이제 봄으로 가거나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가거나 근데 넘어갈 때 잠깐 바짝 날씨가 추워지거나 바짝 날씨가 더워질 때가 있잖아요.
그거 그럴 수 있죠. 어. 봄으로? 어. 예. 음.
약간 그 시기라고 저 스스로 그냥 타협으로 봤었어요.
아, 진짜. 완전 타협이네.
네, 네.
<laughs>
그런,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 어, 이해가, 이해가 되더라고요.
맞아. 넘어갈 수 있는, 예. 또 다 바꾸기엔 너무 버짓이 많이 들고, 어.
네, 네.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그거에 대한 이제, 어, 네, 너무 감사해요.
질타가 없었어.
그거 이제 없, 없었어요.
예.
네.
예.
그리고 나머지 또 한 가지는 이건 조금 아쉬운데, 어, 우리나라 중고등학생들 다 교복 입잖아요.
예. 예.
이제 그 교복, 교복을 이제 회의 때 그건 이제 크리스 감독님한테 얘기를 해서 요소 요소 조금 조금씩 들어가긴 했는데 교복 입은 학생들이 좀 많이 안 나온 게, 네, 그게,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사실.
아. 예. 음. 마-, 아, 어, 그러네요. 생각해 보니까.
네.
케이팝 이 탄에서 그런 거 들어가면 좋겠다. <laughs> 이 탄 제발 찍어주세요.
그쵸. 너무 좋죠. 그런 작은, 작은 디테일들. 아, 찍으셔야 되지 않을까요? 무조건 찍으셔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잘 됐는데.
너무, 너무 잘 됐죠. <laughs> 정말, 정말 소위 말하는 한국말로 대박이 터졌죠.
예. 예. 그렇죠.
초대박이 터졌죠.
근데 그, 그 감독님과 스태프분들이 한국 가서 직접 답사는 하신 건가요?
하셨죠. 하셨죠.
어.
네, 소니 픽처스 애니메이션 팀에서, 어, 전 인원이 누가 갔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사진을 제가 봤었어요. 다 답사를 하신 거로.
음.
근데 크리스 감독님, 매기 감독님하고 미셸 프로듀서 그 세 분은 제가 확실히 간 걸 알고 있고 나머지 분들 간 분들이 같이 간 분들이 있거든요.
음. 어. 네.
근데 나머지 분들은 누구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네.
뭐 가서 뭐 찍은 거 가, 참고하지 않으셨을까?
그럼요. 그때 가서 많이 정말 리서치를 하셨겠죠.
예. 네. 음.
영화의 속에서 나올 이제 배경이 될 만한 장소들 많이 가시고.
음. 음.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고증에 대한 얘기는 이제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그 케이팝이요. 되게 스케줄이 타이트 했었잖아요?
그쵸, 그쵸.
네.
저도 기억은 안 나는데 엄청 진짜, 예, 그러기는 했었어요.
말도 안 됐었는데. 네.
정말 남은 기간 대비 해야 되는 퍼센테이지가 어, 어, 정말 정말 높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돼? 이랬었다니까요? 예. 그래서 초, 초반에는, 초반도 아니야. 아무튼 그 중후반까지도 원래는 일주일에 딱 오티 열 시간만 허락을 해주다가 이제 갑자기 일주일에 스무 시간이 오픈이 되고 이제 매주 토요일에 일을 optional이지만 약간 느낌적인 거는 좀 강제적인 <laughs> 느낌이 가미돼서 했어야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애니메이터 분들이 진짜 고생을 많이 해서 네, 정말 많이 해, 했지만 결과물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많이 하셨죠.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애니메이터들의 수가 거의 백이십 명? 백삼십 명 됐었죠.
어, <gasps> 막, 막판에?
그때 엄청, 엄청 많았어요. 백, 백 명은 확실히 넘었고 제 기억에 백이십 명 정도 됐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정말 마지막에 다들 되게, 어, 힘들었을 거예요.
와. 네. 아, 맞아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되게 많이 힘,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뭐 영화가 잘 돼서 이걸로 되게 어떻게 보면 보상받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진짜 보상받는, 음, 네.
이, 이 얘기를 빼먹었구나. 어, 아까 나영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완료를 해야 되는 그 기간, 그 기간 대비 우리가 해야 되는, 끝내야 되는 샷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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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유도 없고 이제 더 이상 그 스케줄에 차질이 생기면은 안 됐던 거죠.
네.
이제 막 오버타임 엄청 많이 하고 할 때.
음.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한국인이 하면은 좋은, 좋을 샷들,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샷들, 그러니까 한국인이 하면 그거를 아니까 그 문화라든지 어떤 그런 역사적인 관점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있어서 한국 사람이 어, animating을 하면 훨씬 빨리 갈 수 있는 거를 외국 이제 애니메이터들도 많이 키를 잡았어요.
음. 음. 네. 에. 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외국 애니메이터들한테도 너무 어렵고 시간도 이제 오래 걸리고, 근데 후반으로 가면 이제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음. 예.
빨리빨리 이제 끝내야 되잖아요.
예.
정말.
예.
어, 그래가지고 마지막에는 한국 분들이 animating을 해야 되는 샷들이 다 정말 한국 분들한테 가더라고요.
음, 다행이다.
나중에, 나중에 가서는.
어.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뭐, 어, 어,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 것 같아요. 그 샷에서 정말 날라다니셨던 것 같아요.
음.
정말 한국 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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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가 막히게 딱 찰떡같이 연기를 했구나.
그냥 제가 direction을 그냥, 사실 direction을 안 드려도 드라마를 이제 다들 보시고 하셔가지고 어떤 상황이고 메이 감독님이나 크리스 감독님이 어떤 거를 좋아하실지를 알고 다 그거에 맞게 척척척척 진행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아. 아. 음. 와.
모두.
와, 좋다. 사실 저도 오티 하면서 좀 샷 많이 치고 싶었는데 이게 체력이 안 되다 보니까 정말 많이 포기했거든요.
가물가물하네.
근데 그 아쉬워요.
그쵸, 그쵸.
응.
그러니까. 근데 이제 뭐 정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하고 싶었던 그런, 그런 프로젝트를 처음 하고 여기서 이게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을 했다 보니까 되게 아쉬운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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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나오지 않을까요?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두, 두 번째 건, 네, 두 번째, 두 번째 건 무조건, 어, 제가 어저껜가 엊그저께 크리스 감독님하고 매기 감독님하고 이제, 어, 채팅창 행아웃으로 이제 얘기를 나눴는데 제가 이런 농담을 했어요.
나와야지 이렇게 잘 되는데 제발 <laughs> 진우 좀 살려주세요. 네. 네. 네.
어, 이제, 어, 그만 쉬시고 이제 쉴 만큼 쉬신 것 같으니까 바로 두 번째 거 이제, 어, 제작 들어가시죠, 감독님들.
이제 스토리 <laughs> 아, 그럼 지금 쉴, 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어, 이거, 이거 제작을 안 하기에는 너무 이제 너무너무 잘 돼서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사람들이 너무 요구해. 음.
이 정도로 하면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게 좀 어느 정도 풀리지 않았을까 하는데.
그리고 그거는 하나 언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 매기 감독님하고 크리스 감독님한테 감사함은 한번 표현은 하고 끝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럴까요?
개인적으로.
어.
왜냐면 매기 감독님하고 크리스 감독님께서 어, 어떻게 보면은 판을 깔아주신 거잖아요.
네.
그분들이 정말 아이디어와 어떻게 보면 스토리와 모든 거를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작을 어, 시작 안 해주셨다면 우리가 이럴 기회가 없는데, 항상 어, 소니에서 오랜 기간 일을 하면서 정말 어, 한국적인 거를 해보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음. 음. 음.
맨날 되게 외국적인 것만 하니까 거기서 오는 조금 아쉬움과 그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 그 모든 걸, 어, 다 해소가 되는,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정말 한국적인, 적과속이 정말 한국적인 애니메이션을 어, 제작하는데 참여를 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해소가 되면서 그런 프로젝트가 너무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으니까 어, 감사한 마음이 어, 큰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아쉬움? 음. 아. 음. 예. 맞아. 예. 네. 음. 예, 예. 음.
정말 오래 갈 것 같아요. 그 감사한 마음이.
음.
그래서 어, 네, 꼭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제발 만들어주세요. 제 루미랑 진우 잘 되는 거 보고 싶은데요.
하면 법을. 네.
그러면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할까요?
네, 할 수 있는 네, 얘기는 다 하진 못했지만 너무 뒤죽박죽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어, 그래도 어, 정말 즐겁게 오늘도 얘기를 나눴던 것 같고, 나영 씨랑 너무 정말 행복하게 이제
네. 네. 음. 네. 요즘 일어나자마자 제 유튜브 본다는 소문이 있는데?
아, 그쵸. 일어나면 이제 루틴이 있죠. 이제 나영 씨 유튜브 들어가서 어, 조회수 보고 좋아요가 몇 개 달렸나, 어, <laughs> 좋아요 몇 개 달렸나 보고 댓글 확인하고, 인스타그램 들어가서 케이팝 현재 상황을 확인하고, 이제 뭐 한국 기사 뜬 거 뭐가 있나 보고, 약간 네.
<laughs> 조회, 너무 조회수의 노예가 된. 어. 어, 맞아. 우리 기사 났잖아요. 아이엠비씨.
네.
아이엠비씨에서 우리, 어.
네네. 아이엠비씨에서 나오고 또 보니까 그거 그냥 또 엠비씨로 옮겨갖고 엠비씨에서도 <laughs> 기사가 나오고 했더라고요.
아, 진짜요? 대박.
고마워요, 나영 씨. 나영 씨 덕분에 뉴스, 뉴스에도 나오고 참 가문의 영광이네요.
아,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
정말.
아니, 원래는 인터뷰 생각이 없었는데 상욱 씨가 한번 서제스천 주신 거잖아요. 근데 저 덕분에 이렇게 어, 조회수 잘 나오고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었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음. 아, 정말요?
네, 며칠 사이에, 이틀 사이에 한 이백 분?
오.
네, 그 늘었어요. 만 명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뭐요? 뭐까지?
만 명. 저 지금 팔천 몇 명인데,
아, 만 명. 어, 거의 만 명 고지네요.
아니 근데 이제 팔천 꽤 오래됐어요. 근데 이제 이번 상욱 씨 영상으로 좀 더 이제 구독자님들을 더 불러오지 않을까.
아, 진짜? 아니죠. 저 때문이 아니죠.
근데 저도 요즘에 일어나자마자 유튜브 알림 확인하거든요. 그러면 제 이런 적이 없었어요. 전 정말 조용한 유튜버잖아요. 근데 막 한 시간에 댓글이 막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달리고, 그래서 그런 댓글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케이팝이 이 정도로 인기가 있구나. 한낱 나, 나 유튜브까지 찾아보는. 예, 예.
그러니깐요. 그러니깐요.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이제 소니 지금 쉬고 있으니까 내부가 어떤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친구한테 요, 그 케이팝 내부에서 반응이 어때?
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야, 다들 일 안 하고 에스엔에스 지금 확인하고 있어 그러더라고요.
음음음음. 어, 진짜로?
네네, spending their time on social media 막 그러던데요.
오.
그럼 오늘 인터뷰 여기서 끝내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짜잔. 이거 봐요. 짜잔. <laughs> 이게 이제 작업을 하고 케이팝 작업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크루한테만 파는 merchandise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전 케이팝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이 Derpy 티셔츠를 샀는데 상욱 씨는 그만큼 안 사랑했나 봐.
네. 아니요, 아니요. 너무, 너무, 너무 사랑하는데, 네, 저는 네, 따로 구입을 어, 하지는 네, 않았습니다.
그죠? 음. 십이 년 동안 작업을 했으니까 너무 merchandise 많지 않나요?
네, 저는 이제 포스터만 따로 이제 모아서 이제 액자에 넣어서 이제 집에 걸어놓고 그렇게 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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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이렇게 된 거죠. 그걸 무슨, 무슨 효과라고 그러죠? 이렇게 퍼져 나가는 거? 이제 아니, 아니, 한 군데 이제 시작돼서 막 이제 그, 예, 그쵸.
나비 효과? 쓰나미!
이제 효과, 반사 효과를 계속 당하는 거죠. 다, 당한다는 것보다 <laughs> 반사 효과가 계속 일어나는 거죠.
그거 뭐라고 그래요?
어, 그러게요. 우리 다 약간 바보가 된 것 같아 지금. 하, <laughs> 한국말을 너무, 어, 한국말도 안 되고 영어도 잘 안 되고 큰일이네요.
우리가라고 묻지 마세요. <laughs>